뚱, hi, 안녕하세요, 뚱띠입니다. 이제 캠핑카에서 안 사니까요, 살이 막 점점 점점 찌고 있습니다. 너무 편해서. <laughs> 정말 이곳이 천국이에요. 와, 지금 일 끝나고 왔거든요. 예, 몸이 나른하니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집이 좋은지 왜 지금 알았을까요? <laughs> 자, 배도 많이 고프고, 그리고 저희 집도 정리가 다 끝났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곳은 주방이고요. 아우, 캠핑카보다 엄청 넓어요. 아직 정리가 조금 덜 되긴 했지만. 자, 화장실, 아우, 엄청 크죠? 예, 보기만 해도 좋아. 자, 그리고 이곳은 방입니다. 자, 그리고 내가 이제 편집을 이렇게 컴퓨터로 하고 있거든요. 심심할 때 한 번씩 이렇게 게임을 합니다. <laughs> 예, 저는 이제 총 게임을 좋아해요. 배틀그라운드라고 해서 프로게이머는 아니지만 이렇게 취미 삼아 게임 방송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토리도 캠핑카보다 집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편안하게 지내고 있고요. Hi, hi neighbor, 아니, hi flower, hi flower, hey flower, hey clover. <laughs> 노래 틀어줘.
네이버 나우에서 음악을 들려드릴게요.
참, 이게 참 좋아요. 야, 이게 시대가 참 많이 좋아졌습니다. 노래도 나오고요. 자, 저작권 때문에 일단 패스 꺼지고. <laughs> 자, 배고파서 밥을 사왔어요. 와, 왜 이렇게 꽁꽁 묶어놨지? 야, 이거 힘도 좋네. 배고파 죽을 것 같아. 오늘 한 끼도 안 먹고요. 잠도 한숨도 못 잤어요. 컴퓨터 어저께 마치느라고 어제 아침 8시에 일어나서 일하고 집에 도착해서 잠 한숨도 안 잤어요. 우선 이거 먹고 푹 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졸려.
이야, 역시 먹기 위해서 일하니까, 예, 먹는 거라도 잘 먹어야죠. 아, 벌써부터 막 군침이 막 그냥 막 도네. 어우, 어우, 맛있겠다. 어우, 어우. 자, 오늘은 초밥 가자. 이야, 이거 초밥 혼자 다 먹을 수 있을까요? 초밥, 어씨, 왜 이렇게 안 열려? 우와, 와, 이거 본드로 붙였나 본데? 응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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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야, 죽인다. 이게 몇 피야? 자, 우선 국물 먼저 먹고요. 아, 좋다. 와사비. 자, 와사비. 간장. 아, 간장이 너무 조금 들었네. 됐어, 됐어, 됐어. 배고파. 자, 뭐부터 먹을까요? 자, 우선 새우 먼저. 새우는 초장에. 와사비. 아, 너무 맛있다. 자, 이번엔 생새우. 오. 꽁다리까지 다 먹어야지. 아, 꽁 뚫려. 와, 미쳤다. 와, 너무 맛있어. 와.
아, 이건 뭐야? 유부? 오. 이거 뭐야? 연어. 연어? 아, 입에서 막 살살 녹아. 와, 미쳤다. 회는 초고추장이지. 어우. 장어. 하나도 안 비려. 이거 뭐야? 소라? 아, 와사비.
와, 와사비, 아. 진짜 신선하다. 와. 아, 고매워. 아, 눈물 나와요. 아, 매워. 아. 이게 3인용짜리거든요? 이게 1인용짜리고? 양이 많긴 많네. 몇 프로야? 8, 4, 8, 32. 32개. 이건 뭐 갑오징어인가? 겨자가 얼마? 아니, 와사비가 얼마큼 들어있는 거야? 응? 와사비가 없는데? 우와! 진짜 부드럽다, 이거. 뭐야? 갑오징어인가? 아. 진짜 문어 질리게 먹었는데. 참치에도 있네.
아, 코가 뻥 뚫리네 그냥. 무슨 국이지? 된장국 같은 거? 뭐지 이거? 생강인가? 응? 생강은 맛이 없어. <clears throat> 보리야, 너 못 먹는 거야. 와, 은근히 양 많네. 아, 배불러. 쉬핑. 아저씨, 쉬핑 해주세요. 쫓다가 야식으로 먹어야죠. 한 번에 많이 먹으면은 안 돼. 아, 이거 넣었어야 되는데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조랄TV의 조랄입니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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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다 내렸어? 네, 내렸습니다. <laughs> 어우, 배불러 죽겠는데 또 먹을까? 또 왔어, 또. 김밥. 이거는?
이거 대전 거 떡볶이.
대전 떡볶이? 아, 또 먹어야지.
국물이 없어. 아이고.
아, 먹자. 먹는 게 남는 거니까.
우리 근데 상은 어디 갔니 다? 아, 나 이거
와, 이 떡볶이가 뭐 이렇게 크냐 이거?
먹어봤잖아. 이게 얼마야? 아, 이거 또 시켜줘 나중에. 알았지? 너무 맛있어. 이건 뭐야?
이거 참치.
어때?
다 맛있어.
비싸 이거. 소스값이야.
고소하다.
응. 진짜 맛 없다며.
응?
이거 세상이라는 얘기인가 그게 나왔거든? 야!
역시 김밥은 꼬다리. 다 터졌다.
음. 음.
그냥 엄청 불렀는데.
나중에 시켜줘. 처음에 왔을 때 어땠어?
응?
처음에 왔을 때.
저건 싫었어.
얼마야?
19,900원.
음. 이거 맛있어.
오랜만에 나오지 않나요, 뚱띠?
응, 맛있어.
진짜 오랜만에 나오네.
흘릴 것 같아. 지금 향을 안 폈어.
그냥 먼저 하나 먹어.
안 돼.
さよなら baby. 안녕.
그거 해줘.